안녕하세요. 탁레오TV의 어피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짜잔 제 방을 소개해드릴게요. 드림캐쳐가 있는데 이거 창규님이 부셔서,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이시죠? 꿈꾸는 방이라 적혀있어요. 자, 진짜 두근대는 순간. 따라따란. 어머! 레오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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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잉! 도망갔어. 자, 먼저 여기는 제 보일러하고 불 켜드릴게요. 불 켜져 있는데. 달려! 그리고 짜잔! 전체 보여드릴게요. 자, 3, 2, 1! 따다다다다 따다단. 짜잔! 이게 어피치 방이에요. 먼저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입끄러! 이거 겨울옷 아직도 있어. 겨울옷 아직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제 소풍 갈 때 가방. 어피치 아직 3학년인 거 알죠? 이렇게. 그리고 피아노. 어피치가 한 피아노를 좀 못 치는데 한번 이 곡만 쳐볼게요. 자, 잘 치죠? <laughs> 네. 전원 꺼주고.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물 확대해드릴게요. 이렇게 물자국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는 우리 레오 발자국. 자, 이거는 제가 잘 때 항상 켜고 자는 병아리 무드등이에요. 볼래요? 이렇게 환하게 더 밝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꺼져요. 그리고 어피치의 사랑 슬라임. 이건 녹은 건데 아직도 있어요. 5월 5일부터 녹아 있었거든요. 지금까지 안 버리고 있어요. 놔두고 이거는 그냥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창규형님이 주셨어요. 창규형님 거. 이거는 친구가 선물로 준 거. 창규형님, 제가 만든 거. 친구. 이렇게 소개해드릴게요. 친구, 창규형님, 제가, 친구. 자, 놔두고. 자, 책상입니다. 엄청 깨끗하죠? 오, 저거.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미니어처인데 이거 진짜 이쁘더라고요. 제 설명이 또 다 들어갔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엔 저기 제 사진을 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죠? 여기는 제가 침대, 이렇게 도라에몽이 원피스 2마리, <laughs> 무빈 1마리, 흰둥이, 도라에몽 작은 거, 그 다음에 포로리. 자, 여러분, 제가 여기서 퀴즈를 내겠습니다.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이 인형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저도 몰라요. 이거 퀴즈 말고. 자, 보자. 자, 제가 문제를 내겠습니다. 자, 얘는 어떤 시리즈에서 나오는 걸까요? 자, 댓글로 먼저 쳐주는 분이 제가 정말 사랑하겠습니다. 얘는 어떤 시리즈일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도 몰라요. 근데 앞에 글자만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는데, 근데 맞춰도 아무것도 안 해줄 거예요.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줄게. 자, 얘 앞에 글자는 9예요. 9. 자, 그러니까 댓글로 이름을 무슨 무슨 시리즈 이렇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트 뿅뿅. 이제 너 저리 가.
그리고 여기는 창가인데 창규형님 자전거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 말이죠. 제가 1학년 때 이거 인형을 샀었는데 여기 적어놨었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안돼, 내 입학사진. 입학사진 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전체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삥. 자, 그러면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지금까지 탁레오TV의 어피치였습니다. 사랑해요.